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경관이 있는 이렇게 아름다운 개울이 흐르고 있는 강림면 월현리 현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저희들이 소개했던 매물인데요. 이 지주분께서 가격을 사실 그때는 잘 모르셨거든요. 가격을 잘 모르셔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싸게 나왔었는데 이 가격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올라갔네요. 그러지만은 이 주변 시세로 보면은 보통 30에서 35만원 나와야 맞거든요. 30에서 35만원 나와야 맞는데 이 부지는 그래도 아직도 굉장히 싼 편입니다. 굉장히 진가가 좋은 땅인데 한번 보시고요. 한번 보시고 다시 한번 저희들이 평가를 한번 하면서 주변 현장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땅이니까 눈여겨보시고요. 이런 경관을 뽑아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치악산 국립공원이 있는 강림면에 와 있습니다. 강림면에 와 있으니까 이런 개울들을 보시고 좋은 전원주택 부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차선 도로변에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하는 2차선 도로변 직선거리로 저 아래쪽에 2차선 도로변이 살짝 보이죠? 자, 2차선 도로변에서 뭐 불과 한 100m 정도 들어오면 되는 이런 현장입니다. 이런 현장인데 이렇게 주말주택으로 쓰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차량이 있는 저 주택으로는 집이 잘 지어진 집도 있죠? 이런 현장에 나왔는데 오늘은 굉장히 좋은 부지입니다. 전기도 다 들어와 있고요. 전기도 다 들어와 있고, 그런데 이런 곳의 부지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고즈넉한 2차선 도로에서 멀지 않는 곳에 이렇게 고즈넉한 길도 보이네요. 정말 조용하고 좋죠. 산책하는 기분은 힐링하는 기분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이 부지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맨 처음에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들 사실 깜짝 놀랐거든요.
깜짝 놀랐는데 이분이 이 현지 가격을 전혀 모르신 거예요. 현지 가격을 전혀 모르셨다가 내놓으셨다가 갑자기 물건을 회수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조금 올라갔네요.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에게는 미안한 말이지만은 저희들이 종종 이런 싼 물건이 나왔을 때 급히 매매를 성사시키려고 하다가 성사를 못 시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주인이 가격을 알아보고 물건을 회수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회수했다가 다시 지금 가격이 올려서 다시 가격이 지금 올렸는데 아직도 현시가보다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한번 주변 경관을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멀리 보시면은 마치 알프스에 온 것처럼 저렇게 군데군데 전원주택 부지가 군데군데 전원주택 부지가 참 전원주택이 다 들어서 있죠. 지금 상당히 날이 좋지 않아서 잘 보이진 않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렇게 보시면은 정말 그림 같은 전경들이 보이죠. 그리고 밑에는 이 바로 부지 밑에는 어떤 게 그러냐, 아까 조금 전에도 촬영을 했듯이 이런 아름다운 계곡이 있네요. 개울이, 큰 개울이 정말 장관이죠. 이 부지에서 보는 앞 경관은 이러하고요. 자, 이 부지에서 다시 한번 이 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의 작업이 필요 없는 이렇게 거의 완경사입니다. 완경사하고 아주 평평하죠. 이 부지 전체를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지는 이렇게 소나무도 적당히 좀 몇 그루 있고요. 이 부지는 397평으로 한 두세 대 정도는 너끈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좀 적게 한다면은 적당한 평수로 한다면 397평이니까 한 200평씩 나눠서 하면 아주 집이 적당하겠죠. 뭐 같은 친구분들이나 지인들이나 친척분들이 한 두세 대를 나눠서 집을 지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관 좋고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눈여겨보시고요. 자, 여기 이 부지에서 보는 앞전경은 자, 이런 전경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큰 강도 옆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한 100m 떨어진 곳에 있고요. 경관도 이렇게 정말 수려하고요. 나무랄 데 없는 전원주택 부지인 것 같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있는 전화로 전화를 주시고요. 항상 이런 부지를 저희들이 소개할 때는 기분이 좋거든요. 제가 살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께 이런 좋은 부지를 소개한다는 것은 굉장히 기분이 좋을 일입니다. 기분 좋은 일이니까 관심을 가지고 보셨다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